벌써 3일이 지났는데 이 예언자는 모습을 드러내지 않는군. 그를 믿은 것이 큰 실수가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대족장님, 전 부족이 명령에 따라 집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까지 오려면 시간이 걸릴 겁니다.
그렇다면 어서 야영지를 준비해야겠다. 전사들이 도착하기 전에 식량과 숙소를 충분히 준비해 놓아야 한다.
네, 대족장님.
전사여, 그롬마쉬 헬스크림 소식은 아직 없나? 전쟁돌의 부족과 함께 벌써 도착했어야 하는데 말이야.
아직 없습니다. 헬스크림님 쪽 소식은 한동안 듣지 못했습니다.
젠장 그롬마쉬, 대체 어디 있는 거요?
무슨 일이죠? 금이 더 필요합니다.
화면 상단에서 버튼이 반짝이는 건 퀘스트 일지가 업데이트되었다는 의미입니다. 자세한 목표를 확인하려면 퀘스트 버튼을 클릭하십시오.
꿈을 대지 마라. 명예를 위하여.
일꾼은 금을 채취하라는 명령을 받으면 자동으로 금광과 가장 가까이에 있는 전당 사이를 왕복하며 금을 채취합니다. 여기 추가 일꾼이 있습니다. 금 채취 속도를 높이려면
필요한가요?
로클레갈 노갈.
금이 더 필요합니다.
꿈을 대지 마라.
보유한 금의 양은 화면 우측 상단에 표시됩니다. 일꾼이 금을 채취하여 전당으로 가져갈 때마다 금 보유량이 증가합니다. 유닛을 훈련하는 데는 시간이 걸립니다. 전당을 선택하면 하단 중앙에서 유닛 생산 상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령들이 동요하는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꿈을 대지 마라.
준비 완료.
늘어난 인구를 유지하려면 오크 진지가 더 필요합니다. 진지는 식량을 공급하여 추가 병력을 훈련할 수 있게 해줍니다. 진지를 건설하려면 먼저 일꾼을 선택하십시오.
네.
이제 명령창에 건물 건설 버튼을 클릭하십시오.
기꺼이 합조. 좋아요, 좋아. 준비 완료.
전쟁 준비실을 적절히 배치하면 나무를 채취할 때의 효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일꾼 중 한 명에게 지시하여 다른 일꾼이 나무를 베고 있는 근처에 전쟁 준비실을 건설하십시오.
무슨 일이죠? 일하자, 일. 네. 준비 완료.
로클레갈 노갈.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준비 완료. 작업 완료. 네. 기꺼이 합조. 준비 완료. 준비 완료. 네. 준비 완료. 작업 완료.
로클레갈 노갈. 꿈을 대지 마라.
전쟁 준비실에서는 병력을 강화할 수 있는 각종 업그레이드를 연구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준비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요? 작업 완료. 할 수 있고 말고요.
금이 더 필요합니다.
이제 병영을 건설하였으니 그런트를 훈련하여 병력을 충원할 수 있습니다. 그런트를 훈련할
금이 더 필요합니다.
건물의 집결 지점을 지정했습니다. 이 건물에서 훈련을 마친 유닛은 자동으로 집결 지점으로 이동합니다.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집결 지점을 설정하려면 유닛을 생산하는 건물을 선택한 후 원하는 위치를 우클릭하십시오. 퀘스트 완료에 필요한 만큼 그런트를 훈련하십시오.
내 목숨을 호드에. 연구 완료.
작업 완료. 네. 좋아요, 좋아.
내 목숨을 호드에.
도움이 필요한가요?
내 목숨을 호드에. 금이 더 필요합니다. 연구 완료.
네. 작업 완료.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무슨 일이죠?
내 목숨을 호드에.
네. 할 수 있고 말고요.
꿈을 대지 마라. 로클레갈 노갈.
네.
내 목숨을 호드에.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너희 오크는 얼라이언스 수용 정책을 위반했다. 우린 이미 너희 지도자 중 하나를 생포했다. 지금 항복하면 목숨만은 살려주마.
대족장님, 저들이 우리 지도자 중 한 명을 생포했다고 합니다. 혹시 그롬마시님이 아닐까요?
아니길 바랄 수밖에. 하지만 그게 사실이라면 후회하게 만들어주겠다. 록타로갈! 전사들이여, 나를 따르라. 인간들을 몰아내자. 명예를 위하여.
우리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온다부. 명예를 위하여. 로클레갈 노갈. 꿈을 대지 마라. 로클레갈 노갈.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작업 완료.
꿈을 대지 마라. 정령들,
추악한 인간들을 처치했습니다.
스랄과 병력을 이끌고 다리를 건너 그롬 마쉬를 찾으십시오.
꿈을 대지 마라.
전투 중 건물 하나가 손상되었습니다. 손상된 건물을 수리하려면 먼저 일꾼을 선택하고 수리 버튼을
도움이 필요한가요?
로클레갈 노갈.
클릭한 후 수리하려는 건물을 좌클릭하십시오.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좋아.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어? 록타.
꿈을 대지 마라. 로클레갈 노갈. 몬다부.
좋아. 명예를 위하여.
네. 무슨 일이죠? 기꺼이 합조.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네.
꿈을 대지 마라. 명예를 위하여. 아무도 살아남지 못한다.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꿈을 대지 마라. 온다부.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온다부.
도움이 필요한가요?
꿈을 대지 마라. 좋아.
작업 완료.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꿈을 대지 마라. 명예를 위하여. 명예를 위하여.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꿈을 대지 마라.
목숨을 호드에, 내 목숨을 호드에,
좋아.
더욱 커진 부대 규모를 유지하려면 자원 수입의 일부를 사용해야 합니다. 이러한 비용을 유지비라고 합니다.
좋아.
내 목숨을 뭘 원하십니까?
호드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호드에.
꿈을 대지 마라.
어?
로클레갈 노갈.
대장님?
무슨 일이오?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알겠소.
로클레갈 노갈.
여러 마법 유닛들을 함께 조종할 때 각각의 마법 유닛으로 빠르게 전환해야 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소그룹 인터페이스를 이용하면 개별 유닛을 선택할 필요 없이 편리하게 유닛을 전환할 수 있습니다.
현재 선택한 유닛들은 화면 중앙 하단에 작은 초상화로 표시됩니다. 이 유닛 초상화 중에서 노란색으로 강조 표시된 유닛은 현재 선택된 소그룹입니다. 탭키를 누르거나 노란색으로 강조 표시되지 않은 유닛의 초상화를 좌클릭하면 소그룹을 전환할 수 있습니다. 이때 선택된 소그룹의 마법이 명령창에 표시됩니다.
호드의 힘을 꿈을 대지 마라.
호드를 위하여!
나를 인도하시오. 무슨 일이오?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나를 인도하시오.
정령들이 동요하는
불렀소, 대족장. 나를 인도하시오.
명예를 위하여. 로클레갈 노갈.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무슨 일이오?
꿈을 대지 마라.
무엇이 필요하오?
정령들이 동요하는.
대족장님, 그롬마시님이 붙잡혀 있는 곳을 찾았습니다. 그런데 경비탑의 감시가 삼엄한 지역입니다.
그렇다면 어서 탑을 파괴하라. 헬스크림을 구해야 한다. 그렇다면 어서 탑을 파괴하라. 헬스크림을 구해야 한다.
불렀소, 대족장.
꿈을 대지 마라. 로클레갈 노갈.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무엇이 필요하오?
뭘 원하십니까?
정령들이 동요하는.
나를 인도하시오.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무엇이 필요하오?
대장님,
정령들이 동요하는.
나를 인도하시오.
꿈을 대지 마라.
무엇이 필요하오?
뭘 원하십니까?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그런 맛이 괜찮소.
덕분에 난 무사하네. 자존심에만 상처를 입었을 뿐이야.
다행이군. 이제 이곳을 떠나 인간의 영토를 영원히 등지려고 하오.
때가 왔군. 날 따라오게 좋은 생각이 있네. 하하, 인간의 배를 타고 떠나는 게 어떻겠나.
완벽하군. 그래도 호드의 나머지 인원들을 기다려야.
호드가 집결했습니다. 대족장님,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이제 떠나겠스랄. 서쪽의 칼림도어 대륙으로 가게. 그곳에서 자네를 기다리고 있는 운명을 찾게. 그러면 동족을 구원할 수도 있을 테니까.